안녕하십니까. 반드시 취업되는 자기소개서 전략을 강의하게 된 취업코치 김정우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자기 구직 활동을 하실 때 가장 크게 어려움을 느끼는 영역 중에 하나가 바로 자기소개서일 겁니다. 때에 따라서는 50개를 써도 결과가 안 나오고 30개 써봤자 한두 개 되는 경우도 많고, 또 어떤 경우에는 90개, 100개를 썼는데 연락이 오지 않는다라고 하면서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한 여러분들의 고민을 이 시간을 통해서 저희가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이 시간을 한번 기획해 보았습니다. 지금부터 오늘 하는 이 과정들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 차근차근 따라오시게 된다면 앞으로 자기소개서에서 조금이라도 10%의 좀 더 확률을 더 높일 수 있고 원하는 좀 더 기업에 갈 수 있는 방법을 이 시간을 통해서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먼저 자기소개서를 보기 전에 입사지원서 또 한 카테고리 중에 하나인 이력서 부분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의 경우에는 자기소개서를 쓰는 데는 굉장히 관심이 많습니다. 어떻게 하면 나를 효과적으로 알려줄까에 대해서 관심이 많지만 많은 분들이 이력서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는 별반 내가 있는 항목들에 맞춰서 대강대강 못 쓰면 되겠지라는 생각을 갖고 접근하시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자기소개서를 보기 전에 우선 먼저 인사 담당자들이 이력서를 검토한 다음에 자기소개서를 다시 한번 검토한다는 점을 한 번쯤은 생각해 보시고 어떻게 하면 이력서를 좀 더 잘 쓸 수 있을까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 시간을 통해서 좀 더 고민하고 배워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대략적으로 좀 더 평범한 평이한 입사 지원서를 잠깐 살펴보았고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 약간 글씨가 잘 안 보일 수도 있긴 하겠지만은 대략적으로 사람들이 이와 같은 방식으로 입사 지원서를, 이력서를 작성하게 됩니다. 이 부분에 맞추어서 여러분들이 이걸 어떻게 좀 더 효과적으로 작성할 수 있을지에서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이 부분을 제가 확대해서 좀 잘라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게 되면 이 부분에서 무엇이 잘못됐는지 한 번쯤은 여러분들 점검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대학을 졸업하고 구직 활동을 하다 보면은 그동안 대학생들은 갑으로 살았을까요? 을로 살았을까요? 대체로 항상 갑으로 살아왔습니다. 항상 대학교를 입학할 때도 내가 등록금을 주고 학원을 갈 때에도 내가 돈을 주고 하다 보니까 항상 뭔가 받는 거에 익숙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서류를 뭔가 작성을 하고 했었을 때 만약에 어떤 학원에서 입학 등록을 하기 위해서 서류를 한번 작성해봐라 하게 되면 대체로 학생들이 대강대강 씁니다. 대강대강 쓰고 대충대충 써도 뭐가 잘못되게 되면 오히려 그쪽에서 이런 부분들을 좀 고쳐줬으면 좋겠다, 아니면 자기들 스스로 알아서 수정해서 쓰기 때문에 이러한 문서를 작업하는 데서 다소 민감하지 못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이제 여러분들이 이 문서를 쓰는 데 있어서 좀 더 민감해지실 필요가 있다는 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회사라는 조직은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문서를 통해서 의사소통하고 있다는 점들을 여러분들이 한 번쯤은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 보게 되면 아무런 문제를 찾을 수 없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문서를 오랫동안 검토하는 인사 담당자라든지 회사에서 오랫동안 생활을 했던 분들 이 서류를 보게 되면 뭔가 약간 어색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뭔가 이 부분에서 정렬 같은 것도 좀 더 잘 맞춰주면 더 효과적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들, 좀 더 이런 부분들이 우리가 바로 대강대강 이제 기술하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요. 이런 부분들도 깔끔하게 뭔가 좀 정렬을 같이 깔끔하게 해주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대체로 지금 요 문서상에서 보게 되면은 좌측 정렬보다는 가운데 정렬을 하고 있다면은 가운데 정렬에 맞추어서 문서를 우리가 작성하는 것이 좀 더 상대방한테 보여주는 데 있어서 효과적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그 전에 봤던 것도 보게 되면은 이런 부분도 좌측으로 정렬됐던 부분들을 또 가운데로 하는 것도 좀 중요하겠습니다. 이거는 가운데 정렬되었는데 이게 만약에 좌측에 정렬되어 있다 보면은 사람들이 느끼는 감정은 어떤 감정일까요? 정말 무성의하게 서류를 쓰고 있다는 느낌을 상대방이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서류의 과정 혹은 취업의 전 과정은 굉장히 민감하고 예민한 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수많은 수천 명의 수만 명의 지원자들 중에서 나 한 명을 뽑는 어떤 채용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좀 더 여러분들이 실수를 하지 않고 좀 더 디테일하게 이런 부분도 같이 잘 가져갔으면 좋겠다는 점을 말씀드려보고 싶습니다. 다음 장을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을 보게 되면 대체로 경력사항에 대한 부분을 작성했고요. 그 다음에 교내외 활동에 대한 부분도 작성을 했습니다. 이게 또 도대체 뭐가 문제지? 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잘 면밀히 살펴보게 되면 어떤 문제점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도 일단 무엇이 좀 문제였을까요?
경력을 쓰실 때에는 보통은 최신 순서 위주로 작성을 하셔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거 순부터 좀 작성을 했다든지 혹은 아니면 이 부분에서는 어떻죠? 이 부분은 시간의 흐름과 상관없이 그냥 자기가 생각나는 대로 지금 시간을 배열하고 있다는 점들도 한 번쯤 우리가 자주 놓치고 들어가는 부분 중 하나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지적해 드렸습니다. 이 부분을 다시 어떻게 하면 고칠 수 있을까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최신 순으로 경력을 쓴다. 교내 활동도 최신 순으로 교내 활동을 일단 작성을 했고요. 그 다음에 담당 업무에 대한 부분 다시 한번 뒤를 돌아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보조. 제가 이력서 쓸 땐 절대 보조라는 표현을 절대 쓰지 말아라. 이보다 한마디 더 하게 되면 단순 사무보조. 이것은 자신의 가치를 훼손시키는 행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더 여러분들이 회사에 좀 더 맞춰서 앞으로 내가 하게 될 업무에 좀 더 맞추어서 어떻게 하면 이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더 잘 설명할 수 있을까? 이에 대해서 좀 더 많은 고민을 하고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냥 내가 했던 단순한 업무를 쓴다기보다는 좀 더 더 디테일하게, 거짓말을 해서는 안 되겠지만은 약간의 포장은 좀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서류에서 보여지는 나의 모습이 다소 상대방한테 매력적으로 보여질 수 있다는 점을 여러분들이 꼭 인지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단순 사무보조였지만 이제 뭐 단순 사무보조란 어떤 표현이 인턴십, 마케팅 제안서 작성, 리서치 수행 이런 것을 내가 실제로 했다 하더라도 많은 학생들이 대체로 이것을 그냥 사무보조로 그냥 퉁 쳐서 얘기하는 경우들이 많다는 겁니다. 혹은 아니면 어떤 경우를 좀 더 자세하게 쓰라고 하게 되면 이런 경우도 굉장히 많이 발생하는데요. 저는 딱히 한 게 없는데요. 딱히 그냥 뭐 복사라면 복사하고 심부름 하라면 심부름하고 커피 심부름하면 심부름 했는데 정도까지만 이야기해서 난 쓸 말이 없다고 하시는 분들도 좀 더 자신이 했던 부분을 잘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큰 활약을 하지 않았지만 중요한 프로젝트에 회의라도 참석했다면 그런 부분에서 내가 어떤 부분을 좀 더 강조할 수 있을지 한 번쯤은 생각해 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좀 더 우리가 했던 업무들에 대해서 어필한다면 판매 아르바이트에서 고객 응대와 판매 아이디어를 제시했다. 네, 관심을 가질 만한 부분이 될 수 있겠죠. 통역 아르바이트에서 미국 바이어를 응대하고 제품을 설명하고 이렇게 좀 더 우리가 디테일하게 설명했었을 때 인사 담당자들 혹은 아니면 회사 실무자들은 이 사람이 했던 업무에 대해서 좀 더 관심을 가져줄 수 있다라는 점, 그리고 남들보다 좀 더 일을 더 잘하는 듯한 느낌을 줄 수 있다는 점을 꼭 여러분들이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대내외 활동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단순하게 홍보대사다, 난 그냥 봉사 동아리를 했다 정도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 안에서 어떤 역할을 수행하였는지, 어떤 기획적인 부분을 하였는지, 어떤 홍보적인 역할을 좀 더 했었는지, 이 안에 내가 했던 마케팅적인 부분은 무엇이었는지, 이런 부분들을 좀 더 강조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렇게 쓰는 것은 굉장히 평이하다라고 말씀드려보고 싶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쓰면 이 사람이 어떤 분야 갈지는 정확히 나와 있지는 않지만 영업 마케팅 관련된 분야에 많이 쓰고 있다면은, 특히 신입직으로서 이 정도의 이력서를 쓰고 있다면은 아, 이 사람은 되게 한 게 되게 많은 사람인 것 같다라는 어떤 느낌을 상대방한테 심어줄 수 있다는 점을 아시고, 좀 더 이력서 쓰실 때에도 디테일한 부분들을 꼭 점검해 나가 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